그러니까.
명품맥덕입니다. 이번에는 평창에 위치한 화이트크로우 브루잉에 다녀왔습니다. 평창은 이전에 가본 적도 없고 올림픽 덕분에 처음 알게 된 도시인데 나무위키에 찾아보니 메밀의 고장으로 유명하고 이효석님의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배경이기도 하더라고요. 또한 대관령의 스키 리조트들로도 유명하고 그런데 막상 이번에 차를 타고 가보니 평창보다는 횡성에 가깝게 있어가지고 저도 간 김에 막국수나 한 사발이 먹고 와야지 했다가 거리를 보고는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가는 방법은 차를 타고 가는 방법과 기차를 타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차를 타고 가시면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가시면 되고, 기차를 타신다면 KTX 강릉선을 타시고 둔내역에서 내리신 다음에 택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너무 예쁘고 멋진 브루어리였는데 영상에서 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시죠.
메밀라 이게 저번에 그 비어포스바에서 먹었거든? 나 좀 더웠거든. 30도쯤 했는데 가가지고 시키고 3분 만에 다 먹었어 진짜.
응, 응. 아, 진짜?
<laughs> 되게 괜찮고 이게 새소리가 제일 제일 맛있어.
어, 어. 물어보겠지. 이게 먹어봤어, 나.
진짜 맛있어. 네, 저희 쿨벅 메밀라거 하나랑 베리감사 오미자 하나랑요.
아, 네. 그럼 새소리 먼저 시킬까?
아니, 요걸로 시키자.
아, 이거 먼저. 응. 루꼴라 피자랑 피쉬앤칩스.
루꼴라 하나,
피쉬앤칩스.
피쉬앤칩스 하나.
이렇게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는 평창에 위치한 화이트 크로우 브루잉이고요. 정말 예쁜데 아쉽게도 날씨가 최고는 아니에요. 약간 조금 구름도 좀 껴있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가지고 뭐 이 화이트 크로우 브루잉 같은 경우는 2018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그 외국인 분 brewer분과 네, 이렇게 하고 있는 곳입니다. 맥주가 아직 많은 맥덕분들한테 알려지지 않았지만 몇몇 맥주는 꽤 유명할 거예요. 새소리 맥주 진짜 저번에 키벡스 때 핫했죠. 그래서 오늘 할 것도 없다 해가지고 여기 와봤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진짜 완전 산골에 있어서 솔직히 한국 브루어리 안 같아요. 진짜 미국에서 브루어리 투어 가는 기분이 되게 들었어요. 완전 그런 꼬불꼬불한 산길을 계속 타고 올라와서 도착했는데 지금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이 진짜 압도적인 이 전경, 와, 요거는 제가 국내에서 나름 많은 브루어리 가봤지만 이 화이트 크로우만이 선사해줄 수 있는 그런 풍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곳에 있을까 궁금했었는데 딱 와보니까 약간 이해됐어. 아, 이 정도 분위기면 여기에 있을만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이런 멋진 분위기와 맛있는 맥주 덕인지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감사합니다.
이게 쿨벅 메밀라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챙겨 너. 다르네? 이게 더 이쁘다. 이거 코스터 이쁘다. 내 코스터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인코를 어떻게 했지?
은색, 은장.
일단 첫 번째 잔으로 시킨 건 요거 이제 쿨벅이라고 하는 맥주인데요. 쿨벅에 있는 buck은 동물인데 그 사슴 같은 동물을 의미하고요. 동시에 메밀을 의미할 때 buckwheat의 중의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메밀이 들어간 맥주예요. 그래서 난 왜 메밀이 들어가나 싶었는데 이제 알았어.
평창.
그렇네. 평창이 메밀로 유명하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메밀을 살려가지고 만든 맥주이고요. 메밀이 맥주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이 날까? 솔직히 잘 몰랐는데 요 벅 시리즈를 통해가지고 꽤나 알게 됐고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확실히 기존 그 보리가 사용되는 맥주랑은 확연히 다른 특유의 캐릭터가 있어요. 되게 그 묘한 느낌인데 절대 나쁘지 않아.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이 정도면 다른 브루어리들도 메밀 쓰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관 보시면 굉장히 밝고 투명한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색깔은 그냥 완전 라거 맥주죠. 아, 이 향. 은은한 과일 향과 함께 약간의 좀 곡물의 고소한 느낌도 살짝 존재합니다. 되게 산뜻한 느낌의 라거예요. 한 잔 먹어볼래? 굉장히 깔끔하면서 은은한 이 싱그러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 홉에서 오는 건지 효모에서 오는 건지 이 메밀에서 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특유의 되게 유니크한 느낌이 확실히 잘 살아있고, 이 점 때문에 일반적인 라거 맥주이면서도 다른 평범한 라거와는 차별화되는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탄산감이 일반적인 라거에 비하면 살짝 적은 편이긴 해요. 그래서 좀 더 어느 정도 무게감을 더해주는 것 같고, 근데 또 끝맛은 되게 드라이하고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막 곡물 같은 고소한 맛 튀면 솔직히 조금 아씨 라거가 좀 튀네? 라고 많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런 끝맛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기에 그런 느낌은 없이 좀 진중해서 메밀의 그런 느낌은 주지만 깔끔하게 떨어져서 역시 또 라거에 편안함은 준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두 번째 맥주로는 요거 베리 감사라고 하는 맥주인데 라즈베리가 들어간 사워였나 세종으로였나 로 기억하는데 한번 볼게요. 오미자가 들어간 사워 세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워라는 거는 맥주인데 신맛이 나는 맥주거든요. 굉장히 매니악한 맥주인데 아마 좀 더 대중적인 지향성을 가진 브루어리인 만큼 신맛은 조금 죽였지 않았을까 예측이 되고요. 세종이라고 하는 스타일은 벨기에 농주예요. 벨기에 사람들은 일할 때 먹는 맥주에서 발전한 스타일인데 뭐 큰 특징을 몇 개 뽑자면 굉장히 마시기 편하고 깔끔하면서 은은한 향신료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비유하자면 한국의 막걸리와 좀 비슷한데 맛 자체는 오히려 좀 더 향이 풍부한 라거 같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오미자를 넣어가지고 이런 붉은 예쁜 빛을 냈고요. 오미자 같은 경우는 살리기가 절대 쉬운 과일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오미자 같은 경우 사람들이 많이 오미자 청을 통해서 섭취하게 되는데 오미자 청은 좀 달달하잖아요. 근데 실제 오미자는 전혀 달지 않거든요. 스테이크 소스 같은 느낌 받을 수 있었는데 얘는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니 마스크 어디 갔노?
오미자 느낌 확실히 있다. 막 강하진 않은데 맥주에서 느껴질 정도로는 충분히 있어요.
이 싱그러운 베리 느낌, 굉장히 상큼하면서 세종의 에스테르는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저는 좀 향이 풍부한 세종을 좋아하거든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아주 잔잔하게 존재 느껴집니다. 오, 이게 사워거든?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대중적인 브루어리에서 하는 사워는 신맛을 극도로 죽이기 때문에 좀 심심하고 밍밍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얘는 오미자가 주 캐릭터잖아. 오미자의 캐릭터 중에 신맛이 있잖아. 그래서 얘 사워는 어중간하게 만든 사워처럼 안 느껴지고 오히려 이 신맛도 이것 오미자에서 오는 신맛이 아닌가? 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신맛이 되게 자연스럽다. 좀 안 튀고. 일단 이게 루꼴라 피자인데 피자가 안 보여. 풀밖에 안 보여. 엄청 많이 주는 루콜라.
강원도 특산물 루꼴라인가?
루꼴라가 싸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 올려준다. 되게 좋습니다. 되게 좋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야, 너 이거 손 닦아. 이것도 있어.
와, 맛있다. 간 돼 있는데 되게.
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먹어봤어.
자, 두 번째 안주는 피쉬 앤 칩스입니다. 와우.
근데 통째로 주는 데는 처음 봤다.
보통은 잘라주는데 영국 여행을 제가 초6 때 갔어요.
음,
근데 갔는데 이제 영국이 음식 맛없는 걸로 유명하잖아.
음, 음.
실제로 맛이 없어요. 놀랍게도. 루머가 아니야. 진짜 맛이 없거든.
아, 진짜?
<laughs> 근데 우리 숙소 앞에 있었던 피쉬앤칩스, 이름 없는 피쉬앤칩스 집이 있었는데 거기 엄청 맛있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그거를 마지막 날 내가 또 먹자 했어요, 어머니한테.
음,
그 이제 파리로 이동한 날이었는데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먹자 했는데 그날 늦게 일어나고 늘 늦게 일어난 거야. 근데 나는 그 어른 마음으로 피쉬앤칩스만 먹고 가자 제발. 어머니는 또 걱정되는 마음으로 안 된다, 공항 먼저 가야 된다.
음, 음,
그래서 못 먹고 결국 온 건데 그때 약간 한이 서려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이후로 음식점에서 피쉬앤칩스를 먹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초6 이후로.
왜? 왜?
약간 한처럼 서려 있어. 그냥 막 길거리에서 파는 그런 거 먹었는데 그래서 되게 좋네요. 좋아. 와, 웅장해지네요. 요거에 소스 약간 찍어가지고 와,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풀박이야?
감사합니다.
요게 이제 새소리 나온 맥주이고요. 이게 재미있게도 차가 들어간 맥주예요. 그래서 차와 맥주 최고의 조합은 아니지만 분명 굉장히 매력적인 조합이고 잘 살리는 것에 따라 굉장히 잘 만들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쉽지 않아요. 어떤 단계에서 어떻게 얼마나 침출해야 하냐는 아직도 많은 브루어리들이 조금 헤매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새소리는 정말 전 세계에서라도 최고의 차 맥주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이 차와의 이 베이스가 되는 맥주와의 밸런스가 훌륭하고 마시기 편한 느낌을 잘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차의 그런 싱그러운 향까지 잘 맥주에 더한 정말 매력적인 예제라고 생각합니다. 맛은 솔직히 오히려 라거보다 더 청량감 넘쳐요. 탄산감이 굉장히 풍성하고 맛도 깔끔하고 드라이하게 떨어지면서 그 남은 부분은 이제 이 은은한 차 향이 꽉 채우고 있어요. 오히려 더 탄탄하다, 더 구조감이 뛰어나다라고 느껴집니다. 차향기는 풍성하지만 절대 과하지 않아요. 아주 은은하게 이 보리향 위에 살짝 떠다니듯이만 느껴지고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맥주에 차향이 부드럽게 입혀진 그런 느낌이라 생각이 듭니다. 진짜. 또 이 차에서 오는 아주 부드러운 떫은 피니쉬가 맥주의 맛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데 역시 음식이랑 먹을 때 최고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화이트 크로우 브루잉 한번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진짜 유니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브루어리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 아무래도 브루어리 투어를 많이 가잖아요. 진짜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마치 미국에 온 듯한 느낌 많이 받았어요. 좁은 산길을 따라가지고 운전해오니까 탁 트인 곳에 펼쳐진 이 멋진 절경, 이 펍에 딱 앉아가지고 볼 수 있는 이 멋진 이런 분위기, 이 내부에 나무로 된 이런 따뜻한 분위기, 맛있는 맥주, 맛있는 안주까지 정말 만족스러웠던 곳입니다. 집에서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진짜 다음에 한번 또 와보려고 하고요. 서울에서도 많이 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코로나 좀 나아지면 이제 친구들과 아니면 가족들과 한번 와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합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오늘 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 많이 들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정말 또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트리트 비어 파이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곳들이 있으면 제가 한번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